와, 씨. 처음 오시죠? 네. 여기가 이제 최종 보스가 있는, 헬스업계 최종 보스가 있는.
말로만 듣던.
네.
아유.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What's up?
여기
퀄리티 좋다 이거.
어? 아, 포장하고 계셨구나.
어, 이것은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승철 올림피아 특집이었죠. 응원 이벤트를 했었는데 어우, 너무 많은 분들이 칭찬 댓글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 그 중에 열 분을 추첨해가지고 내가 직접 제작한 민소매인데, 아, 이거 퀄리티 너무 좋은데 이거 완전 흑인 소울인데 이거. 근데 이거 원단도 좋고 이거 내가 어, 뭐 가질라고?
오. 어, 이거 저도 하나 가져갈게요.
내가 제일 아끼는 건데 이게 아마 이제 배송 받는 분들 이게 옷이 좀, 어, 좀 구겨져 있거나 조금 뭐랄까 잘 안 예쁘게 개져 있다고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그래도, 어, 아주 아끼던 곳에 고이고이 모셔뒀던 거라서, 어, 다, 다소 접는 데 있어서 제가 이 분야까지는 내가 전문가는 아니에요. 이제 먹, 먹는 거 좋아하고 운동 좋아하고 이 정도지, 아, 포장 상태가 좋지 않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렇게 포장을.
이게 뭐 이제 뭐 보내는데 왜 사인 안 해주냐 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제 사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골든 아이언, 이제 영어로는 골든이 황금이잖아. 황. 아이언이 철이야. 그리고 이제 순, what you do today is, uh, who, uh, what you become. 그러니까 네가 오늘 뭘 했냐에 따라서 너의 미래가 바뀐다. 곧 순. 하, 너무 멋있지 않냐? 그리고 이것은 어, 어디 문자더라? 인도 상향 문자인가? 그럴 거야. 근데 이거를 거꾸로 하면 일구팔삼, 내 태어난 연도. 이거 진짜 이거로 이거는 한문으로 내, 내 성, 황.
와, 그럼 여기는 거의 그냥 황철순 티셔츠인 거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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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벤트 한 것에 대해서 이제 열 명을 네가 뽑았잖아. 어쨌든 네가 뽑았는데도 어우, 이게 뭐라고 댓글창이 너무 클린해진 거야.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앞으로 이런 이벤트 좀 자주 해야겠어. 아무래도 이제 그 중에서도 뭐 진심 어린 응원도 있었지만은 빈말이라도 아, 댓글창이 그렇게 깨끗한 거 처음 봤어. 정말 요거, 요거 하나가 뭐라고 진짜. 앞으로 좀 이런 걸 많이 해야겠어. 선풀 달기 이벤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선풀 달기 이벤트, 악플 근절 이벤트. 그러니까 뭐 나에게는 악플을 달아도 좋지만은 아무래도 이제 우리 피트니스 쪽에 대해서는 어, 많은 선수들을 앞으로 내가 소개를 하고 싶은데 그 선수들에게만큼은 훈련에 좀 더 집중하고 그리고 좀 더 힘이 될 수 있는 응원 메시지라든지 이런 선풀을 좀 많이 달아준다라고 하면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제품이라든지 뭐 식품이라든지 아낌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권한을 다 준, 준다고 그 저번에 말하셨던.
올림피아 마스터 트레이너. 그러니까 이제 마스터 트레이너라고 하는 건 뭐냐면 올림피아에서 인정한 어, 트레이너 자격증을 줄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트레이너를 이제 심사를 하고 교육을 해서 이제 테스트를 완성한 사람에게는 올림피아에서 인정한 어, 트레이너 자격증을 줄 수 있다라는 게 마스터 트레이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심사관이지. 그리고 또 하나가 이거는 아이에프비비 거 마스터 트레이너.
이게 다 트레이너 그 자격을 줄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어, CHUL SOON HWANG, 짐머니언, 사우스 코리아. 사실상 이제 올림피아 마스터 트레이너랑 아이에프비비 마스터 트레이너 이 두 가지 마스터 자격을 갖고 있는 사람은 전 세계에 딱 두 명 있어.
전 세계요?
전 세계.
우리나라 말고.
전 세계. 전 세계인데 그 두 명이 또 우리나라 사람이야.
형님이랑 또 그럼 한 분이 누구예요?
우리 김준호 선배님. 지금 아이에프비비는 우리가 지금 어 아직은 소규모지만은 지금 매주 어 광화문 그 몬스터짐에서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국내에서 이제 뭐 이런 어 뭐 특별한 교육을 받고 싶거나 아니면은 아이에프비비에서 준하는 트레이너 자격증을 어 받고 싶다라고 하면 광화문의 어 몬스터짐으로 오시면은 어 저희와 함께 교육과 함께 테스트를 거쳐서 이제 자격증이 발부가 됩니다.
지금 와서 이렇게 보니까 상이 진짜 엄청 많긴 하네요. 이게 어두워서 잘 안 보였었는데.
근데 뭐 이게 나한테는 크게 중요하진 않지. <laughs> 알잖아, 나는 이제 먹방 유튜버라서 저는 이런 걸 굳이 자랑하고 싶진 않습니다. 저는 언, 언제까지나 먹방 유튜버이기 때문에요. 기본 스펙이죠, 이 정도는. 우리 센터입니다, 여기가. 아, 클린핏. 자, 우리가 어, 이대로 그냥 갈 순 없지. 어, 오늘 좀 일찍 끝났는데 어떻게 낮술 한번 가볼까? 낮술.
지금 시간 몇 시죠?
현재 시각 세 시 이십 분. 야, 우리 뭐 맨날 그 회만 먹었으니까 회만 먹었으니까 오늘 곱창으로 한번 가보자고.
네. 어, 너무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어, 회를 즐기고 철을 들고 술을 사랑하는 남자 회철술입니다. 오늘은 제가 왜 갑자기 여기로 왔냐? 제가 거의 요즘에 하루에 주 육 회 정도, 거의 일주일에 여섯 번 정도 술을 마시는데 여섯 번 전부 다 회 안주에다 먹진 않습니다. 그 중에 한두 번 정도는 거의 익힌 음식인데, 익힌 음식도 저는 육류를 별로 안 좋아하고 어, 특수 부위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곱창을 너무 좋아해요. 사실은 소나 돼지의 고기보다는 그 내장 계열, 창자 쪽을 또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곱창집을 제가 또 굉장히 많이 찾아봤는데 사실 엄청 많이 돌아다녀 봤어요. 아, 저는 정말로 깜짝 놀란 게 숨은 맛집은요 그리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어, 바로 저희 센터 일 층이죠. 어, 저희 센터가 이제 어, 서초동 일사사삼 다시 이십팔 번지인데 그 같은 건물의 일 층에 이 곱창집이 있는데 어, 자주 오긴 했는데 사실 너무 맛있었는데 어, 소개하기가 좀 어려웠던 게 여기가 좀 이제 오픈된 장소고 그리고 룸이 없어가지고 사실 많이 오픈돼 있는 장소를 소개하기가 좀 그래서 오늘만큼은 조금 어, 대낮에 아주 한가한 시간에 이렇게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뭐 이제 야 같은 건물 일 층이라서 뭐 소개해 주는 거 아니냐, 뭐 친한 사이라서 소개해 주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은 저는 사실 이 집과 굉장히 앙숙입니다. 항상 저희 센터와 주차 문제로도 싸우고 여기 흡연실에서 담배 피는 사람들 그 담배 연기가 저희 센터 밑에까지 다 들어와가지고 어, 그것 때문에 항상 매일 싸웠는데 아, 하지만 그 실력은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그 맛에 대한 실력. 여러분들 제가 꼴보기 싫고 다 싫을 수 있지만은 운동에 대한 실력 갖다가는 뭐라 안 하는 것처럼 그 맛과 질은 정말로 실력자인 그런 집이기 때문에 어 제가 아, 너무 소개해주기 싫은데도 아, 소개해주고 싶어요. 맛있으니까. Training for eat 아시죠? 어, 먹기 위해 운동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자, 오늘은 곱창 시식에 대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대낮인데 이래도 될지 모르겠지만은 아, 소주 먹어야겠지 이제. 내가 또 맨정신에 얘기하면은 또 사람들 말 없다 할 거 아니야. 술의 힘을 빌려서 토킹을 해봐야겠습니다. 아, 아니나 다를까 바로 시작하자마자 간천엽. 아, 때깔 보십시오. 때깔. 간천엽 때깔이 이거 뭐야, 이게 너무 반질반질해. 이게 정말 이 소간과 천엽은 잡은 날 바로 드실수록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신선한 어, 내장은 날로 먹는 거는 특히 어, 신선도의 유지 차원에서 바로바로 먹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됐거든. <laughs> 일어나자마자 또 술판이야. 아, 근데 공복인데 소주를 먹어도 되나? 야, 진로야, 이쯤 되면 진짜 상 줘라 나 진짜. 아, 요즘 물보다 술을 더 많이 마시는 것 같아.
서비스입니다. 예쁘게 해주세요.
아, 이모 이게 막 이거 카메라 왔다고 서비스 주시는 거 아니죠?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거 거짓 방송하면 안 돼요 이거 우리. 네. 자, 벌써 벌써 들어왔네. 오늘은 제가 어, 곱창 모듬을 시켰어요. 모듬. 모듬에는 특양, 대창, 곱창, 그리고 염통 이렇게 나오네. 아, 여기 나왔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염통이죠. 염통, 그리고 대창, 그리고 곱창, 그리고 막창. 아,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특양.
대창들이, 대창들이 보면은 이게 곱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 보통. 그리고 어, 이런 곱 같은 경우는 열을 가하면은 쪼그라들게 돼 있는데 여기는 곱이 엄청 풍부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곱창이지. 이 곱창 같은 경우는 정말 손질이 까다로워요. 겉에 하얀색 기름이 있으면은 구울 때 약간 누린 냄새가 나. 그래서 이제 곱창 같은 경우는 정말 잘하는 집 가서 드셔야 돼요. 그리고 또 여기는 또 파김치가 예술이야. 또 여기 사장님께서 또 이제 전라도 분이라서 전라도 영광에서 직접 재배한 왕대파죠. 왕대파. 파 두께 봐봐. 파를 씹으면 또 곱창처럼 안에서 뭐가 또 즙이 나온다. 여기 파는. 여긴 파김치가 정말 맛있어.
오.
그리고 양 같은 경우는 지방이 없어요.
되게 조금 있네요.
이거 완전 단박, 단백질이야 이거. 그러니까 소 한 마리에서 일 킬로그램 나오는 아주 고급 부위야.
회, 회로 비유했을 때 민어의 부레가 주세요.
그치. 아, 이거 많이 배웠네. 이제 우리 피... 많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우리 피디들이 도대체 몇 명이냐, 뭐 이제 작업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오늘 뭐 낮술하는 김에 오늘 피디 오늘 얼굴 까고 너네 좀 그 뭐야 다짐 좀 하자. 일로 와봐봐. 오늘 사람들이 다 권피디 뭐 하냐고. 근데 권피디 진급해가지고 아주 그냥 요즘에 뭐 현장 안 나옵니다. 아주 그냥 안에서 지시만 하는 것처럼. 권피디랑 나랑은 의절한 지 꽤 된 것 같아요. 앞으로 권피디 찾지 마세요, 제 앞에서. 너네는 소주 안 먹니?
술을 이제 못해가지고.
어, 술을 아예 못해?
음, 음료수 갖다 드릴까요?
너는?
저는 이 부에 또 촬영이 있어가지고.
참기름에 찍어서 사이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나, 나 혼자 또 혼술이야 이거? 대낮부터 혼술이네. 염통부터 시식을 해보자고.
네.
어, 맛있어?
오. 음.
염통은 완전 소고기네, 소고기. 여기는. 다른 데는 염통이 굉장히 얇아가지고 씹는 맛이 없거나 아니면 너무 익어가지고 좀 질겨지거나. 지금은 딱 부드러운 소고기 맛이야, 염통이.
진짜 맛있는데요?
그 다음 양을 한번 먹어봐봐. 양.
네.
빨간 소스에 있는 거. 이게 이제 특양이라는 건데, 이 특양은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위. 그러니까 정말 아삭한 맛으로 먹는. 씹을 때 소리 나지 않냐? 오도독 소리 나지 않냐 이거?
네.
안에서 막 찢겨지는 소리가 나. 아 이렇게 막 먹어도 되나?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원래 나는 없이 자라가지고 한 잔에 한 점씩 먹거든. 이렇게 막 먹으면 안 돼. 사실 뭐 많은 곱창집 다 돌아다녀 봤는데 진짜 맛집은 가까이, 가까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지 우리는. 그래서 우리 여기 한참 여기 곱창 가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거긴 또 불판이 이렇게 냄비 형태로 돼가지고 안에 기름이 다 모여있어 나중에 가면.
아.
그것 때문에 이제 느끼해서 못 먹겠는데 사람들은 또 거기다 밥 비벼 먹는 걸 좋아하더라고. 그 황철순 피디 삼 개월이면은 풍어를 읊는다고 해가지고 얘는 지금 회에 대해서 다 알아. 다금바리, 북바리 뭐 맛만 보면 알지. 돌돔 식감만 봐도 알지.
이제 씹어보면 다 알 수 있어요.
오늘은 진짜 거의 뭐 정말 오랜만에 회가 아니었어 정말.
푹 담가서. 이야. 음. 자, 드디어 대창입니다. 음. 이 야들야들한 대창. 잠깐. 아, 아 이건 너무 달다.
달아요?
음. 정말 부드럽고 달아. 대창이 달다 달아 달다 달아 달다 달아 달다 달아. 이게 뭐 사람들이 보면은 음식점 가서 카메라 켰으니까 오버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정말 맛이 다릅니다.
아,
여기는 창자 처음에 나왔을 때 보면 정말 깨끗해요. 이렇게 깨끗한 곱창이랑 대창은 제가 처음 봐요 정말. 그리고 속살이 꽉 차 있는 그런 비주얼이에요. 그리고 막상 입에 들어가면 녹아 없어져요.
원래 관자 이런 것도 나오는 건가요?
어, 이 방송 보시고 오신, 오셨는데 서비스로 관자가 안 나왔다 라고 하면은 저희 바로 이 지하 일 층으로 내려와서 저한테 얘기하시면 됩니다.
진짜 거짓말 아니고 곱창집을 진짜 많이 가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여기가 일 등이에요 진짜. 진짜 거- 방송용 거짓말이 아니고.
아, 일 등이에요? 저는 곱창을 많이 안 먹어봤는데 곱창이 이런 맛이라면은 사랑할 것 같은데요.
야, 이거 빨리 봐봐봐. 엄청 깨끗하지, 봐봐. 처음에 나왔을 때 양과 대창하고 곱창이 때깔 봐봐. 엄청 깨끗하고 깔끔한 거야. 요즘 시대는 많이 바뀌었어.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더 열심히 운동하는 게 더 좋은 몸을 나온다라는 결론이 있어. 왜냐면은 절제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운동을 하면 몸도 안 좋아져. 오히려 맛있는 음식으로 엔돌핀 넘치게 하고 다음날 더 기분 좋게 운동하고 죄책감과 그런 파이팅이 있어야 되거든. 아, 아, 아까 우리 오프닝 멘트 소개를 다시 해야겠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 회를 즐기고 어, 곱창을 사랑하고 그리고 술을 좋아하는 어, 회창술입니다. 소낙이라는 곱창집에 대한 리뷰를 어, 간단히 해봤고, 그리고 이제 우리 피디들과의 아주 진솔하고 시잘데기 없는 대화 좀 해봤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음식점에서 더 솔직한 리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낮술하는 동안 어, 옆에서 술 한 잔도 안 먹은 우리 피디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바로 다음 장소에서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